언젠간 제가 물을 먹던 술을 먹든 소리를 안 질러주시거나 질러도 지르는 여러분도 기력이 많이 쇠하는 그런 나이가 됐어요. 나이가 좀 드니까요. 그냥 어릴 땐 모르고 누렸던 것들이 아, 되게 소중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건강도 그렇고 저의 그 지칠 줄 모르던 간의 능력도 그렇고 무릎도 좀 안 좋고요. 눈도 좀 안 좋고. 제가 이거를 이제 평생 오른쪽으로만 꼈거든요. 이제 바꿨는데 여기 막 소리가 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지럽고 머리도 점점 가늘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어머님들이 왜 파마하시는지 아시죠, 여러분? 네, 머리가 점점 가늘어지고 힘이 없어지고 운동을 많이 했는데 배가 나오고. <laughs> 너무 크게 웃는다. 그리고는 이제 콘서트인 것 같은데 제 콘서트가 아직 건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젊음이라고 칠 수 있겠죠. 축가를 하고 막 연말 콘서트는 이번에 일본 활동을 위해 포기했습니다만 이렇게 스타팩 콘서트를 해도 많은 분들이 마스크를 사서 와주시고. 근데 제품이 괜찮죠? 네. 네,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어, 이러면 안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 화장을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냥 괜찮던데 아무것도 안 하다 해서 그런가요? 네, 지금 좋다는 분들 되게 많으시고. 네, 굳이 여기까지 와서 아니라고 고개를 흔드시는 분들은 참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네요. 아무튼 건강한, 자꾸 이제 뭔가를 잃어버리니까 건강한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제 무대도 그런 것 같아요. 아, 아직까지는 한 이십 대 후반 같은 느낌? 근데 언젠간 나이가 들겠지. 그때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할 텐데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그래서 다시 한번 더 젊어지려면 히트곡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네, 많이 하는데요. 네, 저도 <laughs> 우주소녀 같은 노래를. 아, 죄송합니다. 여자친구 같은데요. 아, 미안합니다. 지금 올라오기 바로 전에 이건 진짜 뻥이 아니고 우리 매니저랑 무슨 얘기를 하다가 우주소녀 얘기가 나왔어요. 지금 제가 머리에서. 아, 이것도 나이가 든다는 하나의 증거입니다. 제가 모를 리가 없죠, 저 노래. 자, 하여튼 히트곡을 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올해는 한번 수많은 거짓말을 해왔습니다만 어, 다방면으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무대에서 노래할 때 와 하고 소리 질러주는 노래가 다 이천삼 년 노래, 이천사 년 노래. 제가 이천삼 년 노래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